자, 이번 시간에는 그 동위각과 억각을 이용해서 평행선을 작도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. 이 동위각, 억각은 중학교 일 학년 때 배우는 어, 수학 개념인데요. 동위각과 억각의 크기 같은 두 직선은 평행합니다. 그러니까 동위각이 같은 어, 직선을 이용해서 평행선을 한번 그려볼게요. 자, 시작해보자. 먼저 직선 세 번째에 세 번째 이렇게 가로로 길게 직선을 그리고요. 그 다음에 어, 평행선을 그리기 위해서 여기 직선 밖에 한 점 C를 그릴 거예요. 직선 밖에 한 점 C. 그래서 점 C, 두 번째, 첫 번째 직선 밖에 한 점 C. 자, 그리고 이 평행선은 너무 위쪽으로 그릴 필요 없어요. 아래쪽에 이렇게 그려주고요. 그 다음에 점 C도 너무 멀리 떨어져 있을 필요 없습니다. 한 오 센티미터 정도? 자, 그 다음에 각을 만들어 주기 위해서 여기 직선 에이비 위에 어, 직선 위에 점을 찍은 다음에 C점과 요 직선 위의 점을 지나는 직선을 그릴 거예요. 자, 대상 위의 점, 두 번째, 세 번째, 이렇게 대상 위의 점을 찍습니다. 자, 그리고 나서 C점과 D점을 지나는 직선을 그릴 거예요. 세 번째, 세 번째, C점과 D점을 지나는 직선을 그리고요. 각이 만들어졌죠. 이 각과 똑같은 크기의 각을 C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각으로 만들 겁니다. 그러니까 각을 옮기는 거예요. 각을 옮기는 겁니다. 어, 이 방법은, 이때 사용하는 방법은 컴퍼스를 이용해요. 반지름의 길이 같은 원을 그려야 되기 때문에. 자, 그래서 컴퍼스를 사용해 볼 겁니다. 근데 컴퍼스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반지름으로 사용할 선분을 그려야 돼요. 자, 선분 세 번째, 첫 번째 선분, 너무 길지 않게 선분 하나 그었죠? 자, 그럼 컴퍼스를 이용할 거예요. 자, 네 번째, 두 번째 컴퍼스. 그리고 선분을 클릭하면 이 선분의 길이가 반지름인 원이 그려지고요. 점 D 클릭. 다시 한번 선분 클릭, 점 C 클릭 이렇게. 두 개의 원이 서로 만나거나 이렇게 접하는 것처럼 보이면 좀 조절을 해줘야 돼요. 반지름을. 그래서 그럴 때는 다시 한번 흰색 화살표 클릭한 다음에 이 선분의 한 끝점을 마우스로 누른 채 줄이면 돼요. 이렇게. 그러면 떨어져 있죠. 그러면 덜 복잡해 보입니다.
음. 자, 그런 다음에 교점을 잡을 거야. 원과 직선의 교점을 잡을 거예요. 자, 교점은 두 번째, 두 번째 있습니다. 두 번째, 두 번째. 그래서 직선과 원, 직선과 원, 이렇게. 직선과 원, 이런 식으로. 음. 그런 다음에 요 각의 크기를 그대로 옮기기 위해서 컴퍼스를 또 이용해야 돼요. 그럴 때 요 길이를 반지름으로 하는 원을 그려야 돼서 요 선분으로 연결할 겁니다. 선분 세 번째, 첫 번째 하고 요 두 개의 교점을 연결하는 선분을 그려요. 자, 선분을 반지름으로 하는 원을 요 교점을 중심으로 그릴 거예요. 컴퍼스입니다. 자, 컴퍼스. 네 번째, 두 번째, 그리고 선분 클릭, 그리고 위에 원의 교점 클릭, 이렇게 이런 식으로. 그런 다음에 여기 두 원의 교점을 잡을 거예요. 두 원의 교점, 두 번째, 두 번째, 두 원의 교점. 자, 이제 끝났어요. 그러면 C점과 이 교점을 지나는 직선을 그려주면 됩니다. 자, 직선 세 번째, 세 번째 이렇게 그려주면 성공. 이제 다 끝난 거예요. 자, 끝나면 항상 흰색 화살표를 눌러주고요. 중요한, 자, 평행선이니까 평행한 두 직선을 이렇게 굵게 만들어주면 되겠죠. 자, 그러면 확인해 봐야 돼요. 정말 항상 평행할까? 그래서 아래 직선의 한 끝점, B점을 마우스로 누른 채 드래그 해보세요. 선이 움직여도 평행선이 그대로 유지가 되죠. 자, 이렇게 유지가 됩니다. 음, 그럼 성공한 거예요. 성공.